나마스테, 요가곰 요곰이에요. 변비 때문에 고민한 경험 있나요? 아이들도 변비 때문에 힘들어할 때가 많은데요. 장이 약하면 변비에 걸리기가 쉽다고 해요. 우리 오늘은 함께 요가로 장을 튼튼하게 만들어봐요. 장이 튼튼해지는 요가.
여러분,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위장이 튼튼하지 않으면 좋은 영양분을 소화시키기가 어렵죠. 특히 아이들은 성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장 건강이 더욱 중요한데요. 요가로 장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장을 튼튼하게 하는 요가 시작해봐요. 먼저 해볼 동작은 바람 빼기 자세예요. 소화가 안 돼서 속이 더부룩할 때, 배에 가스가 찰 때 해주면 좋은 동작이에요. 저를 잘 따라서 배워보세요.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천천히 등을 대고 자리에 누워서 시작해 볼게요. 두 무릎을 구부려서 양쪽 허벅지를 가슴과 가깝도록 당겨주세요. 양 발등은 길게 늘리는 것보다 발가락 끝을 몸쪽으로 당기는 게 좋아요. 양팔을 앞으로 길게 뻗어서 두 손바닥 정강이 앞쪽에 깍지를 껴줄게요. 양 어깨가 귀와 멀어질 수 있도록 어깨 긴장을 아래로 툭툭툭 떨궈줄게요. 발가락 끝을 몸통 쪽으로 당겨낸 뒤 한 호흡을 가볍게 마시고 내쉬면서 두 허벅지를 복부 쪽으로 강하게 당겨줄게요. 이때 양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최대한 당길 수 있도록 팔꿈치를 양옆 쪽으로 열고 몸통 쪽으로 최대한 꾹 눌러주는 게 중요해요. 숨 마시면서 잠시 멀어지고 호흡을 내쉬면서 몸통 쪽으로 꽉 안아줍니다. 한 번 더 마시면서 복부도 팽창시켜 복식호흡 해보고 내쉬면서 바람 빼는 동작처럼 복부를 꾹 눌러서 압을 넣어주세요. 마지막 숨 마시고 복부를 팽창시켜도 좋아요. 내쉬면서 후 끝까지 가슴 쪽으로 안아줄게요. 양손을 풀고 두 발바닥을 땅으로 내린 뒤 편하게 앞쪽으로 발을 뻗어놓고 휴식을 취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인 쟁기 자세도 소화를 돕는 자세예요. 변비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니 필요할 때 꼭 해보세요. 그럼 저를 잘 따라서 배워보세요. 먼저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고 등을 대고 천천히 자리에 누워볼게요. 양 무릎을 구부려서 양쪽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당겨보고 손바닥으로 엉덩이를 받쳐서 두 발가락 끝을 정수리 방향으로 넘길 건데 일단 강하게 반동을 주거나 무리하지 않도록 천천히 호흡에 맞춰서 함께 시작해 볼게요. 양손으로 엉덩이를 밀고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려서 손바닥 등과 척추를 받쳐주세요. 양쪽 손바닥 등을 받쳐서 최대한 두 팔꿈치가 어깨 간격만큼 좁아지도록 팔꿈치를 단단하게 세워주고 두 다리는 무릎을 충분히 뻗어서 발가락 끝을 바닥으로 내리고 양쪽 팔꿈치를 몸통의 간격만큼 좁혀주세요. 목 주변 쪽으로 체중이 올 거고 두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손바닥으로 등을 받쳐주세요. 여기서 발가락 끝이 들려 있거나 무릎을 펴기 힘들다면 양쪽 무릎을 살며시 구부려서 내가 손바닥과 팔꿈치로 등을 받칠 수 있는 위치에서 유지를 해주거나 조금 더 가능하다면 양무릎을 이마 쪽으로 가져오셔도 좋아요. 두 번 정도 함께 호흡해 볼게요. 하나, 둘. 이제 양쪽 손바닥을 바닥으로 내리고 무릎 살며시 구부려서 무릎과 가슴, 허벅지와 배꼽이 가까워진 상태로 천천히 등을 마디마디 마디마디 굴려서 바닥으로 내려놔 주세요. 허리가 불편하다면 양 무릎을 구부려 세운 상태에서 여러 번 편하게 호흡하시면서 정리해주고 허리 뒤나 목 주변이 편해졌다면 두 발 앞쪽으로 뻗어서 휴식 자세를 취해줄게요.
자, 이렇게 바람 빼기 자세와 쟁기 자세를 배워봤어요. 일상에서 소화가 안 돼서 힘들 때가 꽤 많은데요. 그때마다 오늘 배운 동작을 해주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저와 함께 호흡하면서 천천히 따라해 봅시다. 잘 할 수 있어요. 바람 빼기 자세입니다. 두 다리 앞쪽으로 뻗고 등 대고 자리에 누워주세요. 양쪽 무릎을 구부려 세우고 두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가깝게 당겨주세요. 양팔을 앞쪽으로 뻗고 정강이 바깥쪽에 양손을 깍지를 끼워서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쉴 때 두 다리를 가슴 쪽으로 꽉 끼워 놔줄게요. 세 번의 호흡을 저와 함께 반복해 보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둘, 배꼽 당기고 마시고 내쉬면서 셋. 손발을 풀어서 두 발 앞쪽으로 뻗어 편하게 휴식 자세를 취해주세요. 쟁기 자세입니다. 바르게 두 다리를 뻗고 준비해 볼게요. 먼저 두 무릎을 구부려 세우고 양쪽 허벅지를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최대한 턱끝은 쇄골 쪽으로 붙여서 목 뒤가 편안해진 상태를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양쪽 손바닥으로 엉덩이를 받치고 두 다리를 곧게 뻗어내 복부의 힘으로 척추를 들어 올려 발가락 끝을 정수리 방향으로 내려주세요. 어깨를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양쪽 두 팔꿈치의 간격이 어깨 간격 또는 그보다 좁도록 앞쪽 가슴과 어깨를 활짝 열어주시면 좋아요. 발가락 끝을 바닥으로 지지한 상태에서 팔꿈치 힘을 주고 저와 함께 3번 정도 호흡을 유지해 볼게요. 하나, 가능하다면 발가락 끝 조금 더 멀어져도 좋아요. 둘, 손바닥의 위치도 조금 더 깊게.
셋. 천천히 양쪽 두 손바닥을 땅으로 짚고 양무릎을 살며시 구부려서 배꼽의 힘, 복부의 힘으로 등뼈 마디마디를 쿵 떨어지지 않도록 내려와 주세요. 두 발바닥을 내려놓고 한 호흡을 내쉬어주고 가능하다면 머리의 위치는 그대로 유지해 주시는 게 훨씬 좋을 거예요. 두 다리 앞쪽으로 뻗어서 휴식 자세로 마무리할게요. 자, 이번엔 샤론이와 함께 해볼게요. 앞서 배운 쟁기 자세예요. 이 자세는 소화와 변비에 좋은 자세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되겠죠? 꼭 함께 해보세요. 쟁기 자세 함께 해볼게요. 네, 머리를 여기로 두고 등을 대고 자리에 누워볼게요. 그렇죠. 양 무릎을 구부려 세워서 양쪽 허벅지를 가슴으로 꽉 한번 안아줄게요. 양쪽 손은 정강이 다리 바깥쪽으로 깍지를 한번 껴서 허벅지로 배꼽을 꾹 한번 눌러줍니다. 네, 좋아요. 자, 깍지 낀 손을 다리로 감싸서 가슴으로 한번 안을 때 배꼽을 등으로 싹 당길 수 있게 안아주세요. 그렇죠. 자, 이제 깍지 낀 손을 풀고 양쪽 손바닥 엉덩이를 받칠 거예요. 받친 상태에서 손바닥을 엉덩이로 받쳐 두 다리를 머리 위쪽으로 천천히 넘겨볼까요? 두 다리를 꽉 붙이고 팔꿈치를 세워줍니다. 발목도 모으고 무릎도 모아볼게요. 좋아요. 여기에서 뒤꿈치 벌어지지 않도록 다리를 힘있게 꽉 붙여주는 게 좋아요. 유지 한번 해볼게요. 3번 정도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양쪽 손바닥 땅을 짚어놓고 양손 풀어서 땅 짚고 단단하게 손바닥 바닥을 꾹 한번 눌러줘요. 자, 이제 양발을 뗄 건데 배꼽에 힘을 주고 천천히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내려올게요. 두 발 앞으로. 잘했어요. 올라와서 앉아볼게요. 자, 우리가 이 쟁기 자세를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부모님이 집에서 쟁기 자세를 아이와 함께 할 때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등 대고 자리 한번 누워볼까? 네, 좋아요. 똑같이 한 번을 더 할 거예요. 양무릎을 가슴으로 당기고 양손 정강이 바깥쪽 깍지 껴서 가슴으로 안아주고. 그렇죠. 손바닥 풀어서 엉덩이를 받쳐주고 옳지. 두 다리 복부의 힘으로 넘겨볼까? 하나, 둘. 옳지. 자, 이제 두 발을 샤론이가 힘있게 뒤꿈치를 모아주는 거야. 자, 이때 부모님들은 아이의 골반 앞면에서 자리를 하시고 앉아볼게요. 양쪽 손바닥으로 골반을 먼저 받쳐서 등을 먼저 세워보고 그리고 손바닥을 땅으로 한번 짚어서 아이의 어깨가 뒤쪽 머리와 눌려져 있는지 한번 체크하시는 것도 좋아요. 손바닥으로 어깨를 쓱쓱쓱 끌어내려서 허리가 제대로 잘 세워지는지도 체크해 보세요. 자, 두 발 모아볼까, 샤로나? 그렇지. 힘있게 쭉 뻗어볼까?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유지를 세 번만 함께 해볼게요. 한번 숨 쉬어주세요. 두 번 흔들리지 않게 양손으로 골반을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마지막 배꼽에 힘을 줘서 천천히 등을 바닥으로 내려옵니다. 끝까지. 잘했어요. 다리를 앞으로 편하게 두고 숨 마시고 내쉴게요. 잘했어요. 자리에 올라와서 앉아볼게요.
소화불량과 변비에 효과적인 쟁기 자세 잘 따라해 보셨나요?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거나 변비로 고생하는 가족이 있다면 이 자세를 꼭 함께 해보세요. 여러분, 장이 튼튼해지는 요가 어떠셨어요? 오늘은 장에 좋은 자극을 줘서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요가를 배워봤어요. 장이 안 좋으면 노폐물이 빠져나가지 못해서 몸속에 독소가 쌓이게 돼요. 오늘 배운 요가로 꾸준히 관리해주면 그럴 일은 없겠죠. 가족과 함께 꾸준히 따라해서 튼튼한 장을 만들어봐요. 자, 오늘도 끝까지 따라와준 여러분 너무 멋집니다. 우리 집 키즈 요가 다음 시간에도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응원하며 인사해 볼게요. 나마스테.